손님 커피 나왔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무덤 문을 열고 부활하신 예수님, 세상 모든 사람 구원하신 예수님, 우릴 위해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 모든 이름보다 뛰어나신 예수님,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부활하셨네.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기뻐 노래해. 무덤 문을 열고 부활하신 예수님, 세상 모든 사람 구원하신 예수님, 우릴 위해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 모든 이름보다.
뛰어나신 예수님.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부활하셨네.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기뻐 노래해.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부활하셨네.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기뻐 노래해. 주께. 울쾅쾅 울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울쾅쾅 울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천사들이 전한 기쁨의 소식, 제자들도 기뻐 전하는 소식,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울쾅쾅 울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울쾅쾅 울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울쾅쾅 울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울쾅쾅 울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천사들이 전한 기쁨의 소식, 제자들도 기뻐 전하는 소식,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울쾅쾅 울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울쾅쾅 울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 듣기 위해 가족들과 함께 모였나요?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말씀 들려주실지 귀를 쫑긋하고 들어보세요. 사람은 모두 아기로 태어나요. 그리고 한 살, 두 살 나이를 먹으며 자라가지요. 또 어른이 되면 주름이 생기고 힘도 약해지며 점점 늙어가게 되어요. 그러다 결국 모든 사람은 죽고 말아요. 그런데 여러분, 왜 모든 사람은 영원히 살지 못하고 죽게 되는 걸까요? 그것은 바로 죄 때문이에요. 여러분, 죄가 이 세상에 어떻게 들어왔는지 기억하고 있나요?
맞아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에 이 세상에 죄가 들어오게 되었어요. 바로 이 죄 때문에 하나님이 만드신 우리의 몸이 불완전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몸이 아파 병이 들고 결국에는 모든 사람이 죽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바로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예요. 예수님이 죽으신 지 하루, 이틀, 사흘이 지나자 아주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죽으셨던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거예요. 이렇게 다시 살아나는 것을 부활이라고 해요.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어요. 여러분, 원래 죽은 사람은 다시 살아날 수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심으로 우리에겐 놀라운 사실을 가르쳐 주셨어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것처럼 우리도 죽은 뒤에 다시 살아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부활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처럼 부활하는 일은 언제 일어날까요? 그 일은 예수님이 이 세상에 다시 오실 때 일어날 거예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우리는 아주 강하고 아픈 곳이 없는 완전한 모습으로 다시 살아나게 되어요. 그리고 그때는 죄를 짓지 않는 깨끗한 모습으로 다시 살아나게 되지요. 우리는 이렇게 다시 살아나 예수님과 함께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될 거예요. 여러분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믿나요? 그러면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우리도 부활할 것을 믿나요? 그래요. 우리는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도 믿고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우리도 부활할 것을 믿어요. 그럼 저를 따라 큰 소리로 말해볼까요? 예수님처럼 우리도 부활해요. 모두 잘했어요. 이번 주일은 부활주일이에요. 이번 부활주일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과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우리도 부활할 것을 믿으며 기대하며 보내기로 약속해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